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오늘, 오늘은 어, 아까 시장을 다녀왔어요. 다녀와서 그 진짜 먹고 싶은 게 좀 많이 나왔더라고요. 굴, 굴하고 이건 병어, 병어를 한번 어, 사와봤습니다. 맛이 어떤지 한번 먹어볼게요. 자, 여기 고추는 우리 베란다에서 딴 고추, 하늘로 올라가는 고추, 그다음 마늘, 마늘하고 네, 초장, 초고추장. 그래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맛은 어떤지 모르겠어요. 이것은 일단 뭐 굴은, 굴은 여기다 싸 먹으라고 하는데, 보다 배추에다. 그래서 등 넣고 마늘 하나 넣고, 고추는 지금 안 먹겠습니다. 고추는 너무 매워서. 그래서 요 파를 하나 딱, 파를 하나 딱 올려서 이렇게 해서 잡아서, 잡아서, 아, 한번 한 벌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
줄 생각 있어? 뼈가 들어있긴 하는데. 응. 저기 고기 있고 된장국 있고 김치볶음밥 된장국 열심히 했어.
바다 향기가 쫙 옵니다. 바다 향기가. 야, 그,
국물도 있고. 오늘 야근 안 해서.
그 서해안 쪽에 가면은, 뻘밭에 가면은 그 굴이죠, 굴. 굴 냄새 나는 그 맛하고 똑같아요. 음.
어, 되게 추워.
그리고 <clears throat> 여러분들 그 병어 먹을 때는요,
좀 갖다 먹게요. 이거 먹게. 일단 씻고 와요. 아참, 세탁기 갔다 올게.
이 깻잎에다 꼭 드세요. 이걸 이렇게 넣어서 먹어야 배탈이 안 난다고 합니다. 자, 병어가 너무 조그마해서 한 마리 정도 들어가요. 그냥 반 마리 정도 넣고 넣어서,
좀 이따 먹어? 그럼 냉장고에 넣어놓을까?
음, 마늘 하나.
씻고 나와요.
나 이거 먹고 쓰러질지 모릅니다. 진짜 이게 너무 맵더라고요, 이 고추가. 네? 파, 쪽파 하나 넣어서.
계란도
음.
음. 아, 고추 너무 매워. 그래서 중화를 시키기 위해서 조금 한 잔. <laughs> 그냥 이건 뭐 컵에다 따로도 마시, 음, 먹어도 되지만 그냥. 아, 병어는 지금철이 맛있어요. 네, 생물. 음, 저는 원래 이거 먹을 때는 그냥 그 안 찍고 먹어요. 음, 아, 바다 향기가 쫙 납니다. 음, 아, 이게 매운지 땀이 빵 나네. 네. 여기다가 한 번 더 넣고, 이 고추는 먹어야 되나? 조금 이따가 병어 올리고 올려서, 이 병어가 크다고 해서 맛있는 건 아니에요. 작은 것도 맛있습니다. 뼈가 부드럽지, 첫째. 보셨죠? 음. 자, 이렇게 잘 보이나요? 자, 그래서 음, 자, 한 입만, 예, 우리 그 유튜버죠. 굉장히 유명하신 분입니다. 또 우리 맥가이버 한 입에 두 입에 싹. <laughs> 우리 한 입만 아우님, 예. <laughs> 맵긴 맵네. 맵긴 매워요. 자, 한 번만 더 먹고 또 우리 집사람들 기다리고 있으니까 같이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진짜 맛있어요. 여러분들 <clears throat> 적극 추천합니다. 적극 추천해요. 저녁에는 꼭 한번 드셔보세요. 온 가족들이 참 즐거울 겁니다. 예. 자, 자. 음, 음, 감사합니다.